쥬얼리, 안녕하세요. 쥬얼리클라쓰 윤쌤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대한민국에서 역사적으로 굉장히 높은 사회적 지위에 그에 걸맞는 어느 정도 느낌 있는 수준의 연봉을 받을 수 있는 의사가 되는 방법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순하게 공부만 잘하면 된다고요? 아닙니다. Nope. 의사란 직업은 단순하게 공부를 잘해서 돈을 잘 버는 그렇게 단순한 개념으로 접근하기 힘든 직업이라고 말씀드리기 위해 오늘 영상 촬영을 했습니다. 대한민국 의사, 분명 아무나 할 수 없는 직업입니다. 어느 정도 공부를 잘하면 되느냐? 남들은 얘기하죠. 의사는 되는 순간 아무 걱정 없는 직업이다. 하지만 아닙니다. 물론 인생의 평균적인 성공점이 있다고 하면 어느 정도 접근해 있는 직업이기도 합니다. 일단 아침에 일어나서 세수를 깨끗이 합니다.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 세수를 하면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하면 안 돼요. 오늘 내가 공부할 내용에 대해서 내가 너를 확실하게 제압해 버리겠다는 어떤 박력으로 세수를 해줍니다. 그리고 아침은 항상 탄탄지 아시죠? 탄탄지를 4대 4대 2 비율로 4-4-2 방법으로 섭취를 해줘야 돼요. 아침 안 먹잖아요. 그럼 의사 되기 힘들다는 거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그리고 등교를 할 때 버스를 타고 등교를 한다. 손 들어보세요. 내가 드는 건가? <laughs> 버스를 타고 등교하는데 옆자리에 너무 예쁘거나 멋진 자신의 이상형이 앉아있다. 여기서 의사가 될 수 있는지 없는지 갈리는 겁니다. 예쁜 여학생이 자신을 쳐다본다. 절대 눈 마주치지 마세요. 쳐다보면 안 됩니다. 그 시간에 오늘 공부할 내용을 머릿속에 집중해서 정리하는 아주 중요한 시간입니다. 만약 그 순간 자신을 바라보는 여학생과 눈을 마주치고 사랑에 빠지잖아? 그 순간 의사가 될 확률이 37% 정도 감소한다. 이 말입니다. <laughs> 자, 힘들게 등교를 마무리하셨고요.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자리에 앉아서 수업 시간에 집중을 하시면 됩니다. 의사가 되기 위해선 여러분들이 의대에 입학하셔야 하는데 정확히 바야흐로 27년 전 라떼는 <laughs> 말입니다. 제가 94학년도에 이제 대학을 처음 들어갔었는데 그 당시만 해도 이제 수능이라는 게 그렇게 익숙치 않았어요. 제가 고등학교 2학년 때까지는 학력고사였는데 이제 갑자기 수능이라는 게 생긴 거예요. 말 그대로 수학 능력 그거를 검사하는 건데 이거는 기존에 이제 암기식 제가 이제 첫 세대인 거가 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수능을 두 번 봤어요. 그때는 8월인가 12월 이렇게 두 번 1차, 2차 봤는데 그래서 첫 세대니까 아마 기회를 두 번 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본고사도 새롭게 부활하고 그래서 본고사 치는 학교가 있었고 본고사 없는 학교가 있었는데 그래서 만약에 1차가 어렵고 아니 1차 잘 못 봤다 아니면 2차 때 더 잘 보게 그렇게 해줬는데 1차가 어려웠어요.
1차가 어려워서 대다수 학생들이 2차 때 더 열심히 공부해서 성적을 내기 위해서 했는데 2차가 더 어려운 거예요, 1차보다. 그래서 망했죠. 망해가지고 그때 재수를 결심하는 친구들 되게 많았거든요. 그래서 본고사를 좀 같이 꾸준히 공부해가지고 그나마 운 좋게 대학을 들어갔습니다. 어느 정도 기본적으로 말씀드리면 의사가 되기 위해서는 11년이라는 세월을 공부를 하셔야 돼요. 이 11년 세월이 어떤 거냐면은 의대 6년,
그다음에 졸업하고 인턴 1년, 그 다음에 레지던트 4년, 세부적인 전문의가 되기 위해서는 펠로우라든지 이런 스텝으로 2년 더 할 수 있거든요. 그럼 13년이 돼요. 13년 동안 이제 11년에서 14년 내지 공부를 해서 이제 정확하게 이제 자기가 이제 적극적으로 할 수 있는 전문의가 되는 거죠. 이게 남성들 같은 경우는 군대를 가셔야 되잖아요. 근데 군의관은 36개월을 하셔야 돼요. 3년 꼬박 채워서. 그러면 또 3년을 또 국가를 위해서 봉사를 해야 되는 거지.
그래서 인생이 그렇게 되면 20살에 들어가서 33살, 35살 이때 이제 사회에 나오게 되는데, 뭐 병원에 교수로 가셔도 되고 저같이 이제 개업해서 이쪽으로 나오셔도 되고 본인이 원하시는 대로 방향으로 가시면 되는데, 그거 나오면은 이제 30 후반이에요. 30 중후반 빠르면. 그러다 보면은 자기 또래에 있는 친구들하고 좀 이렇게 갭이 있는 거죠. 현실적으로 그래요. 그래서 너무 긴 시간을 이렇게 하다 보면은 아무래도 유튜브 크리에이터가 되는 게 정답입니다. <laughs> 열심히 공부하시면도 크게 되실 겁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여기까지 쥬얼리클라쓰 마무리 시간입니다. 여러분들 절대 명심하셔야 될 거는 지금 사랑은 잠깐 아껴두세요. 나중에 충분히 사랑 넘치고도 할 수 있으니까 지금은 여러분 학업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쥬얼리 친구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안녕.